은아티비. 안녕하세요, 은아티비의 소피아예요. 오늘은 저번에 샀던 스쿨룩을 개봉해볼 거예요. 근데 네 개 중에 하나가 출발 자체를 안 해가고 바꿨어요, 하나를. 아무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개봉해볼게요. 저번에, 그, 저번에 샀던 거 중에 안, 안 온 게 그 갈색깔의 흰색 티셔츠예요. 되게 기대했었는데. 오! 이거는 저번에 그 청바지. 여기 바지는 십오, 사이즈는 십오고요. 여기 부분에 고무가 있어요. 그리고 주머니는 대충 이 평범한 청바지처럼 주머니가 평범하게 달려있고, 어, 이렇게 끝쪽에는 여기 박음이, 박음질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옷. 슈! 아무튼 얘는 이렇게 끝쪽이 흰 색깔로 달려, 어, 어, 끝쪽에 달려있는 게 아니네. 입을 때 이렇게 흰색 티셔츠가 같이 입게 되어 있고요. 겉쪽에 이제 보라 색깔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영어로 써, 뭐 써져 있고요. 여기도 영어 뭐 써져 있고, 그리고 음, 소매는 이렇게 끝쪽에 음, 고무가 없네. 아무튼 소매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래는 밑에 고무가 있고 여기 앞부분에 끈이 있어요. 이제 당기어, 당기거나 이렇게 넣어서 조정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박음질로 돼 있어요. 살짝 끝쪽에는 이렇게 안쪽으로 푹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주머니가 있어요. 다음 거. 음! 오! 헉, 양말까지 있어요. 그리고 어, 자켓 같죠? 가디건인가 아무튼 있고요. 얘가 셔츠랑 치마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얘는 자켓이 아니라 가디건인 것 같아요. 펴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하트 모양으로 단추가 있고 팔 부분은 넓게 돼 있어요. 그리고 끝쪽이 좁고요. 손 나오는 쪽이. 주머니가 있는데 두 개가 있는데 한쪽에는 이렇게 달려있고 한, 반대쪽에는 리본이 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별거 없고 뒤에는 그냥 검정색이에요. 아예.
양말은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평범한 양말입니다. 셔츠예요. 여기는 살짝 여기 여자랑 리본 같은 게 있어요. 윗부분에 살짝 이런 식으로 접혀있는 일반 셔츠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추도 있고 반대쪽도 똑같이 돼 있어요. 자, 이제 치마! 어! 리본이 있었어요. 리본을 살짝 여기다가 다는 것 같죠? 리본은 살짝 뒤에 핀으로 돼 있어요. 얘는 치마인데 제가 원하는 색깔로 샀고요. 근데 여기 윗부분에 고무가 있어요. 헉! 어, 주머니 있는 줄? 주머니가 없어요. 길이는 한 제 팔, 제 손부터 팔꿈치 정도까지예요. 그리고 마지막 제일 큰 봉지. 자, 이렇게 생겼어요. 하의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자, 여기 앞부분, 뒷부분에는 그냥 검정색이에요. 그리고 여기 앞부분에 앞주머니 이렇게 양쪽에 앞주머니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해서 고무가 있고요. 아래쪽에 영어가 써져 있어요. 하얀 색깔로. 그리고 살짝 넓었다가 아, 맨 밑에서 좁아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위에 옷은 오, 후드고요. 안에 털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안에 털이 있고요. 여기 팔 쪽에 영어 있고 반대쪽 팔에는 똑같이 영어가 있어요. 가운데는 숫자가 써져 있고 위쪽에 이렇게 돼 있고 주머니는 없어요. 자, 위에는 평범한 후드들처럼 이렇게 끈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밑, 위쪽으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돼요. 찡긋! 짠! 입고 왔어요. 여기 안에 살짝 티셔츠처럼 흰색이 있는데 따로 분리된 게 아니라 연결돼 있어요. 윗부분으로, 윗부분만 연결되어 있고요. 그냥 한 번에 입는 거예요, 얘는. 티셔츠가. 그리고 바지가 되게 편해요. 이 옷도 전체적으로 편해요, 되게. 그리고 얘는 뒷주머니인 것 같았지만 앞주머니였고요. 여기 끈이 있는데 얘는 당기지 못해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어떤가요? 예쁜가요, 옷? 다음 옷 입고 올게요. 뿅! 입고 왔는데 얘도 전체적으로 편하고요. 이제 얘는 안쪽에 털로 돼 있는 기모예요. 아까 위에, 위에가 기모라고 했었는데 아래도 기모입니다. 얘는 가을 옷으로 샀는데 안에 기모라서 한겨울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움직이기도 되게 편해갖고 오래 입을 것 같아요. 돌아볼게요.
짠! 이쁘죠? 이제 모자도 써볼게요. 한 바퀴 모자 쓰고 돌아볼게요. 짠! 이쁘죠? 다음 옷 입고 올게요. 이번에는 티셔츠는 원래 제가 입던 거랑 청바지만 새로 산 걸로 입어볼게요. 뿅! 이렇게 입었는데요. 바지를 샀는데 커갖고 살짝 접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주머니 하나가 있고 여기도 있는데 어, 여기 작은 주머니가 주머니 앞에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동전 들어갈 크기? 오백 원 들어갈 크기? 그리고 뒷주머니도 있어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음. 짠! 바지가 예쁜 것 같아요. 살짝 크긴 한데. 다음 옷, 마지막 옷 입어볼게요. 뿅! 짠! 이렇게 입었는데요. 일단은 위에 가디건은 안 입고 왔어요. 얘는 따로 핀을 꽂았는데 살짝 뾰족해서 조심해야 돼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양말도 같이 온 거라서 신었어요. 얘는 치마 안에 속바지 느낌으로 있는데 살짝 반투명이라서 보여줄 수가 없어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짠! 이쁘죠? 자, 한번 입어볼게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그리고 한 번 더 잠궈서도 한번 돌아볼게요. 일단 단추를 채웠어요. 이제 하트라서 이게 이뻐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도 이렇게, 어, 옷이 이렇게 되네. 신축성이 있어요, 옷에. 그리고 리본을 이제 밖으로 빼야 돼요. 그래야 이뻐요. 그렇고 이제 뭔가 이렇게 가디건 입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에요, 살짝. 이렇게 원래는 이제 가디건 안 입었을 때는 양말이 검은색이랑 뭔가 안 어울렸었는데 이렇게 입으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짠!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이게. 두비두바, 두비두바. 응? 살짝 이런 옷에다가 코트 같은 거만 입어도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쁘기도 해갖고 아무튼 이거 학교에 잘 입고 다닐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